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손목 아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신기하게 빠졌어, 쟤.
치유의 물결 가동.
리퍼 있다. 인디.
어, 꼈어, 나. 와, 맥크리 개잘해.
강화 중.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왔어요.
뒤리퍼 뒤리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잠깐만, 저 힐한대요.
제가 곁에 있어요. 치료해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원숭이 필.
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너무한데.
적들이 공격.
화물 쪽 와봐. 아무도 없어? 아, 죽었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리스폰.
강화 중. 의사가 필요한가요?
왜 이렇게 리퍼한테 다 잘려요? 왜 이렇게 다 잘려? 나 케어 좀.
발키리 슈트 가동.
맥님 님이 리퍼 봐주셔야 됨. 나 못 봄.
제가 리퍼 보라고요?
아니 맥크리야 맥크리. 섬난해버려 저 새끼 오면.
아, 뭐 보라고 하지 말고
제가 곁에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픽을 바꾸면.
물리면 말을 좀 해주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뭐 내가
나인님, 그냥 궁 써드릴까요?
1인공이라 박아서, 1인공이라 박아서 살렸대.
아, 이거 가려줘야겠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성광 맞춘 것 좀 같이 봐주지.
곧 치료.
뒤리퍼 뒤리퍼.
야, 나,
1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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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1좀 제발.
야, 내가 물리는 상황을 봐, 지금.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메르시까지 죽었는데. 윈디한테 물리는 것도 아닌데, 왜 힐 타령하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와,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 증폭.
예, 위도 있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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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의사가 필요한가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메르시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알갈고 있었는데.
자식아, 괴롭히지 마, 임마.
현대의학의 힘이란
야, 괴롭히지 말라고.
어, 메르시. 혼자 딱총 쏘고 있는데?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너무 아파.
제가 함께합니다. 강화 중. 어디가 절 믿으세요.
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개 같은 새끼.
하나, 둘, 셋.
이번엔 겐지야? 겐지 튕겨에 빠졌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여기 얘 조화받고 힐 받는데.
느껴본 적 있어? 공격력 증폭. 제가 보살펴드리죠.
브리기테 잔다.
끌었다. 나이스. 겐지필, 겐지필,
아,
아, 우리
겐지필, 겐지필.
나 자요.
호그 자. 님들 뒤로 빼자, 호그 잔다. 나리야, 뒤로 빼.
공격력 증가.
리퍼 2층에 있나봐.
왜 역행을 안 눌렀지?
아닌가?
리퍼 1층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1층이야?
이었는데 올라왔어.
아만 재우네.
살았다, 우리.
아, 홍 안 돼.
아, 겐지 궁 쓸 줄 알았는데 리퍼 궁 쓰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메르시니까 살면 될 듯?
저 잡아, 저 잡아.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겜자랄 메르시 이긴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디? 메르시 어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궁으로 한번 막을게요, 내가.
행수를 왜 이렇게 작지?
어디가 아프세요?
2층에 디바 올라갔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2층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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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트레 있는 쪽, 트레 있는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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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쪽. 야, 내가 잡을게.
미안.
죽지 않아요.
예, 빠졌어!
야, 내가,
리퍼 컷, 리퍼 컷.
아, 뭐야.
야, 방밀 빼줄게 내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래 뺐고. 브리기테 컷.
라인, 아니, 호그님 뒤로.
그래 뺐어, 그래 뺐어, 그래 뺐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줘. 붙어봐.
잠깐만, 우리 힐러 없어.
뺐어, 뺐어, 뺐어. 그래 뺐어.
빨리 회복됐나요?
아, 힐러 없다니까.
남은 시간 10초.
디바만 깨면은 이득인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이게 안 오겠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1벤이야, 혹은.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이거 에반데? 와, 다리야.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공격력 증폭.
브리기트 1벤이야, 브리기트부터.
어, 이거
치유의 물결.
종료.
이야.
응, 죽어.
다시 가볼까?
점수 0대 1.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야, 아, 탱커 하기 싫어.
자, 양심이 없다. 래피드. 아, 너무해. 왜? 제가 의도하려는 저 새끼는 겐지 원챔 4일짜리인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뭐 개소리야. 트랩 파티 보세요. 존나 잘하거든요.
에이.
네, 트랩 하자마자 완막했죠?
기다리는 거
에이, 그 니가 잘해서 망한 거 아닌데?
아니, 트랩 하자마자 뒤도는 리퍼 찾아내서
<laughs>
알겠어.
잡아주고, 상대 아나브리기트 잡아주고.
아까 리퍼한테 죽던데?
트레로 죽은 적 없거든요? 그거 그냥 상대 물다가 뒤진 거거든요?
에이,
끌려가지고.
에이.
공격 시작까지 30초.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진짜.
다들 준비됐죠?
아, 님 진짜.
양심 없네.
누나 내 적팀 가서 메르시 해봐. 숨도 못 쉬어, 누나.
에이. 너 같은 거한테 안 죽지.
재밌네.
미안한데, 너 스크림 상대로 만나서 힘들어 본 적 없어.
재밌네. 누나 나랑 저거로 한 적이 없어, 애초에. 스크림 안 했잖아, 누나 나랑.
4,
어, 너랑 하면은 너무 못해서 재미없거든.
2, 1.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런 게 필요해.
네.
움직이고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상처받았어. 미안하다.
네.
미안하다.
제가 함께합니다.
생에 윈선 뛰었다. 우리 겐지 원챔 힐 좀요. 아, 이거 제압인데.
여기를 되나?
야, 이거 잡아줘, 좀비. 힐 다 빼놨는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나이스.
모이세요.
그래서 힐 주실 분?
뭉쳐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님들 뭐해?
힐 주실?
얘 망령아 빠졌어.
야, 나는 방벽을 내릴 수가 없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피가 <laughs> 70이었거든.
겐질 돼요? 겐질 돼요?
2층에 디바.
절 믿으세요.
아, 디바 좀 밀어내주라.
절 믿으세요. 우리가
민서 혼자 있다, 앞에.
겐질 좀.
잘 가요.
뒤쪽에. 뒤쪽에 겐질 좀. 메르시님 뒤쪽에 겐질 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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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가 지켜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와, 이걸 살려?
다시 싸워요.
메르시 이결 겜잘알.
어디가 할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나짱 hi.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laughs>
제가 왔어요.
아니 나와봐요. 아니 나와봐.
강화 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둔피. 교회 뒤쪽 둔피.
화물을 지켜요.
컷.
아, 나 아나 죽이고 싶은데. 아나 찾으면 제보 좀요.
저한테 오세요.
저희 화물부터 물고 좀 갈까요?
아, 내 궁!
힐러 아무도 없어요.
모이세요.
힐러 아무도 없다 했다.
응, 잘 가고.
뭉쳐요.
아, 라인 던졌고, 너 멋있고, 잘 가고.
여기로 집결하세요.
윈턴 던졌고.
제게 합류하세요.
궁이래.
제가 지켜드릴게요.
나도 죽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 움직입시다.
네가 입 터는 게 팀보가 아니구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와, 그럼 나 사람들 나 혼잣말 하는 줄 아는 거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와, 나 그럼 님들도 혹시 혼잣말 하는 줄 알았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와, 씨발, 창피해.
아무 신경도 안 썼는데.
앙, 디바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절 믿으세요.
나 힐 주면 괜찮아요. 잉. <laughs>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나 앞에 아나가 있거든요?
공격력 증폭. 치료를 시작합니다.
가봤어요.
승리.
<laughs>
와우.
최고의 플레이.
어?
트랩 파츠라던데 트랩 파츠 어딨죠?
왜?
곧 나아질 거예요.
야, 이것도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아니, 킬러를 겐지로 도배했는데.
입니다.